여러분, 혹시 인공태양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지만 놀랍게도 대한민국이 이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. 바로 핵융합 에너지 기술 덕분인데요. 태양의 원리를 이용해 지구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낸다니 정말 멋지지 않나요? 태양처럼 뜨거운 에너지를 지구에서 만들어낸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그 중심에는 한국의 케이에스티에이알가 있습니다. 케이에스티에이알는 일억 도의 초고온 플라즈마를 무려 삼십 초 이상 유지하며 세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이는 미국, 유럽 등에도 연구를 하지만 몇 초밖에 유지하지 못하거나 온도가 낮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엄청난 성과랍니다. 짝짝짝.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놀라운 기술이죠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. 핵융합 에너지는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중수소와 리튬을 연료로 사용해 무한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화석 연료처럼 탄소 배출 걱정 없이, 에너지 고갈 걱정 없이, 마치 태양이 우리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주듯이 인공태양도 우리에게 지속 가능하고 풍요로운 미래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는 거죠. 케이에스티에이알의 획기적인 활약 덕분에 대한민국은 미래 에너지 기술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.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획기적인 발전을 통해 우리 모두가 깨끗하고 안전하며 풍요로운 에너지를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대한민국 핵융합 에너지 파이팅! 미래 에너지 시대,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.